여기는 회사원B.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저 손톱이 이만큼 자랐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엄지 이런 거 보시면 엄청 많이 자랐죠? 압구정동에 있는 네일샵 네일 타미나에서 비싼 돈 주고 한 네일입니다. 근데 벌써 4주가 지나서 약간씩 이런 스톤 붙인 데가 좀 뜨기도 하고, 압구정까지 가는데 너무 멀어요. 그래서 그냥 셀프 제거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원래 이런 거는 샵에서 제거를 해야 뭐 안전하고 빠르고 깨끗하게 제거가 되겠지만 전 샵에 갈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제거를 하겠습니다. 일단 얘를 before 상태를 찍어놓고 카메라를 V자 테이블에 이렇게 해놓고 V자 줌 줌 줌 줌 줌 줌 줌. 자, 여기 준비물들을 화장품 방에서 챙겨왔습니다. 먼저 젤 리무버, 화장솜 잘랐어야 되니까 가위, 그리고 불리는 동안 덮어놓을 거, 파일, 그리고 니퍼가 있습니다. 먼저 깔아놓고 해야겠다. 자, 키친타올을 깔아놓고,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 막상 셀프로 제거한다고는 했지만 좀 앞길이 막막하긴 하다. 일단 풀스톤은 <laughs> 얘네 좀 만만해 보이는 애들부터 파일로 갈아내보겠습니다. 파일에도 grit수라는 게 있는데 grit수가 낮을수록 더 거친 파일이래요. 한쪽은 100, 한쪽은 180인가 봐요. 이쪽이 더 거칠어 보이네요. 얘로 갈아보겠습니다. 일단.
이게 top coat를 먼저 갈아내야 리무버가 먹어서 얘가 떨어진다고 라뮤끄님 영상에서 본 기억이 있는 것 같아서 top coat를 좀 갈아내보겠습니다. 내 손톱은 안 갈게. 살살살살.
벌써부터 난관이 예상되는군. 잠깐! 저는 오늘 길이도 줄일 거거든요. 이 안쪽에서 보면은 길이도 꽤 많이 자랐어요. 길이부터 줄이고 리무버를 먹여도 어차피 이 끝부분은 잘 떨어지지도 않으니까 왼손으로 하는 오른손, 날라간다. 막 매우 날라간다. 이 풀스톤 붙인 데는 손톱깎이가 <laughs> 들어가지도 않아요. 일단 그래도 좀, 정말로 안 들어가. 그 다음에 이야, 엄청 두껍게 올려주셨네. 그쵸? 볼록 솟았죠? 됐어. 이쯤에서 니퍼로 파츠 뜯기를 시도해본다. 오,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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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뜬다, 뜬다, 뜬다.
뜬다, 뜬다, 뜬다.
오, 브라보. 휘자. 와, 파츠가 떨어져 나왔다. 손톱에서 떨어진 애들은 어쩔 수 없고 붙은 애들만 조지는 걸로. 여러분, 조지다 표준어입니다. 사람한테는 쓰면 안 되겠죠? 이런 말을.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가리도 표준어입니다. 하지만 사람한테는 쓰면 안 되는 걸로. 저는 오늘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시각 오후 3시 15분이니까 4시까지 이 쏙오프를 마치는 거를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니퍼로. 아야! 으뜨뜨뜨. 꼬집꼬집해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풀스톤도 일단 가장자리는 안 붙여놨어요. 불편하지 말라고. 이 가장자리에 스톤이 붙으면은 또 이 손톱이 되게 뚱뚱해 보이고 막 그래서 그런지. 그리고 이 스톤 광이 죽지 말라고 스톤 부분에는 또 젤을 안 덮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 가장자리만 갈아내면 떨어지는데 도움을 주지 않을까. 파츠 사이사이는 젤로 또 메꿔놔서 요 정도면 되지 않을까? 아, 택도 없군. 일단 이 갈아낸 거에다가 리무버를 올려보자. 찹찹찹 찹 찹. 다른 손톱들도 갈갈갈 시전. 아, 택도 없어. 전혀 니퍼가 들어가질 않아. 택도 없어, 택도 없어. 일단 새끼 손톱에도 해놓고 검지에도 맞다. 아, 진짜 드릴 필요하다. 일단 얘네는 가는 거 이따가 더 하기로 하고 이쪽 손에 만만한 애들 얘네 얘네 갈겠습니다. 는 손에 얘를 껴가지고 잡기가 힘들어. 왼손으로 오른손 할 때는 <laughs> 왼손은 그냥 고정시켜놓고 오른손으로 움직이는 걸로. 자, 이쯤에서 얘네를 다시 열어보고 떴나? 안 떴나? 이거 한번 이렇게 쓱 밀어볼까? 오, 밀린다. 제거! 쏙오프! 여기 검지손가락 완료! 그렇다면 새끼손가락은? 오! 한 번에 완료! 그럼 엄지는 여기는 풀스톤이긴 했는데 오! 갈린다! 이 가장자리가 갈린다! 오! 이렇게 되면 얘기가 쉬워지... 오! 다 떴어, 다 떴어. 이거를 그냥 이렇게 뜯어내면은 이게 좀 보세요. 들어갈 만큼 떴는데 이걸 그대로 뜯어내면은 손톱도 같이 찢어질 수 있으므로 잘라내야겠다. 뜬 데까지만. 오, 좋아 좋아. 이 빈틈을 이용해서 거대 스톤을 떼어낸다. 오야, 풀스톤 떼낼 수 있네. 뭐 떼내기 쉽다기까진 아니지만 집에서 뗄 수 있네. 끝에는 어차피 잘 떨어지지도 않으니까 자르는 걸로. 아야, 뜨뜨따. 아, 다시 얘 씌우고. 그럼 얘네도 이제 희망이 생기는데요. 찹, 찹 해놓고 여기도 일단 얘랑 얘를 호이자 찹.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풀스톤 얘네 가장자리를 계속 갈고 있겠습니다.
뭐 대충 이 정도 갈고, 일단 제가 오늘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갖고 온 게 있어요. 젤 타입의 젤 리무버입니다. 보여드리는 게 빠를 것 같은데 기능은 얘랑 완전히 똑같아요. 처음에는 우와 신박해 대박 이렇게 생각했지만 비추하기 때문에 왜 비추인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이렇게 젤로 나와요. 얘가 손톱 위에다가 얹어두면은 지금 막 떨어지고는 있는데 이렇게 해두면 좀 이따가 이 모양대로 굳습니다. 굳으면서 이 젤 네일을 녹여주는 건데 어마어마한 단점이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액체를 솜에 묻혀가지고 젤을 녹일 때는 다시 꺼내보고 떼어졌나 안 떼어졌나 뭐 확인하고 아니면 좀 더 갈아내고 다시 이렇게 재탕하고 하는 게 가능하잖아요. 얘는 그런 게 안 됩니다. 이 상태로 굳기 시작했다. 굳기 시작했다. 젤리처럼 굳거든요. 계속 젤젤젤젤 하지만 이거를 한번 떼어내고 떴나 안 떴나 막 이렇게 확인하면은 얘를 또다시 발라가지고 또 굳혀야 돼. 그게 은근 불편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 풀스톤 붙인 애들 떴나 볼까? 오, 가장자리가 갈린다. 오, 이미 한 개가 떨어졌고, 오, 스톤들이 마구마구 떨어지고 있다. 유후. 이렇게 두껍게 남은 애들은 니퍼로. 오, 떴어 이미. 파츠는 가장자리에서부터 니퍼로 꼬집꼬집해서 다시 이거 적셔놓고. 제가 아까 4시까지 목표라 그랬었나요? 지금 시각 3시 35분. 과연 목표 시간 내에 다 마칠 수 있을 것인가? 오! 통째로 떨어졌다. 여기 젤 형태의 젤 리무버로 한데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다 뜸. 벗겨지는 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굳은 겁니다. 얘가 이렇게 떨어져 나와요. 다 됐나 하고 이렇게 떨어내면은 얘네 하는 것처럼 막 재탕을 못하니까 이런 거 안 해도 되겠네, 와 편리하겠다 해서 샀는데 원래의 기능, 그러니까 젤 네일을 녹여주는 기능이라든지 특성상 뭐 여러 번 이렇게 열어서 확인하고 갈아대고 그러는 거엔 안 맞는 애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남은 데가 여기, 여기, 여기 쬐끔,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남았네요. 찹찹찹. 여기도 꽤 오래 불렸던 것 같은데. 오, 얘도 다 뜬다. 짜잔! 이제 젤이 다 떨어지고 모양도 이렇게 끝에 모양을 좀 잡았는데 아직 막 손톱이 새하얗죠. 막 이런 고운 파일로 한 번씩 쓱싹쓱싹 해주겠습니다. 숑숑숑. 손톱 모양 잡느라 생긴 거스러미도 얘로 싹싹 털어주고. 자, 요렇게 요 스펀지 타입 파일로 싹 밀었고 물로 한번 씻으면 뾰롱 하얗게 일어났던 게 이제 안 보이죠? 와, 이렇게 나는 깨끗한 손톱이 되었다. 아무것도 없는 손톱이 되었다. 또 아트를 올려야지. 이번엔 셀프 네일을 해야지. 오. 이렇게 난이도 특상짜리 풀스톤 네일. 아, 아직 거스러미가 좀 나오네? 손 씻고 나오니까. 이렇게 다시 해주면 뭐 여튼 떨어지는 얘기고, 풀스톤 네일을 다 떼는데 걸린 시간 지금 시각 4시 6분입니다. 선방했다고 봐요. 이 풀스톤 네일이었고 드릴 없이 셀프로 1시간 정도 걸린 거네요. 나름 선방했다고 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